안녕하세요. 이탈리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는 채널 이탈리아 리까리까의 리까리까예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어, 요즘 그 스트레스에 쌓여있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어, 제가 맛있는 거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어, 제가 누텔라를 소개하려는 거는 아니고요. 사실 이 누텔라보다 훨씬 더 맛있는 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한답니다. 그런데 제가 그 회사로부터 뭐 한 푼도 안 받은 건 아시죠? <laughs> 특히 요즘 그 한국 젊은이들이 이 누텔라를 무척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어, 이탈리아 사람들은 어려서부터 이 누텔라를 먹어서요. 지금 제 친구들 나이가 꽤 됐어도 아직도 누텔라 사랑이 여전하답니다. 왜냐하면 이탈리아 사람들 아침에 카푸치노 한 잔에 어, 빵에다가 이 누텔라를 많이 듬뿍 발라서 먹는 게 그 어릴 때부터 먹던 아침이거든요. 그래서 이 누텔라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이탈리아 사람들도 지금 요 누텔라보다 훨씬 더 맛있는 그, 어, 상품이 있다는 거를 잘 몰라요. 그래서 어, 한국에는 아마 아직 안 들어간 것 같은데요. 어, 혹시 나중에 이탈리아에 오시게 되면은 이 누텔라는 한국에서 먹을 수 있으니까 제가 소개, 소개시켜드리는 이 상품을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사실 요즘 근데요, 이탈리아 사람들이요, 이 누텔라를 참 좋아해서 먹으면서도 약간 꺼림칙해 하는 게 있는데요. 그게 뭐냐 하면은 그 팜 오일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사람들이 이제 그것 때문에 조금씩 좀 경계는 하기 시작하지만 어쨌든 그 <laughs> 누텔라를 잊지 못하는 그 마음은 어, 정말 대단들 하답니다. 이 누텔라 같이요, 빵 위에 발라 먹을 수 있는 것을 뭐라 그러냐면 이태리어로요, crema spalmabile라고 얘기를 해요. 이 crema는 한국에서 크림이라 그러죠. 그런데 이제 발, 그 발라먹는, 발라먹을 수 있는 이런 거를 이제 spalmabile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어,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. 너 이 crema spalmabile 그 누텔라 말고 누텔라보다 훨씬 더 맛있는 거 있는데 너 그거 아니? 그러더라고요. 한 친구가. 그래서 어, 모르는데 뭔데? 가르쳐줘봐. 그랬더니 이 친구가 이거를 소개를 해 주는 거예요. 따란! <laughs> 여러분, 어, 한국에서도 이 노비 초콜릿은 있죠?
어, 그런데 제가 보니까 이 노비 노촐레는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여기에 보면은 노비 노촐레 사십오 퍼센트라고 써 있잖아요. 이것은 정말 천연 헤이즐넛을 사십오 퍼센트를 넣었다는 거예요. 어, 정말 거기에다가 팜우유도 없어요. 그래서 어, <laughs> 이 친구가 너 이거 한번 먹으면 아마 누텔라 못 먹을걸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래? 그리고 이제 한번 사 먹어봤어요. 그랬더니 어머, 정말 너무 고소하고 맛있는 거 있죠? 아, 저 지금 <laughs> 노비에서 한 푼도 안 받은 거 아시죠? <laughs> 그래서 어, 그러니까 우리 신혼의 집에 가서 그 집이 노, 누텔라를 엄청나게 사 먹는 집이에요. 그런데 어, 막 이렇게 병으로 그냥 뭐 몇 개씩 사두고 먹는 집인데 제가 이제 이거를 가서 한번 맛을 보라 그랬어요. 그랬더니 가서 한번 맛을 보고서는 그 다음부터는 이것만 사요. 이게 값이 비싼데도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들, 제가 뭐 누텔라가 맛이 없다는 게 아니라 이태리 사람들이 누텔라가 맛있다는 거 인정해요. 그런데 이 노비에서 나온 이 crema spalmabile 이 nocciole 사십오 퍼센트를 사면 그 다음부터 어, 이것만 사 먹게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혹시 이탈리아에 오시면요, 이 노비에서 나온 이 nocciole 사십오 퍼센트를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어, 누텔라는 한국에도 있으니까 한국에서 얼마든지 드실 수 있잖아요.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이 노비 사십오 퍼센트 헤이즐넛이 아직 이탈리아 사람들에게도 잘 알려져 있지 않고요. 어, 한국에도 아마 수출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혹시 이탈리아에 오시면 뭐 이거를 선물로 사가셔도 좋고 맛을 보셔도 좋고 슈퍼마켓에서 팔고 있으니까요. 어, 그러니까 한번 드셔보세요. 어, 요즘같이 정말 어려운 시기에 조금 달달한 음식이 딸릴 것 같아서 이탈리아 슈퍼마켓에서 파는 상품 한 가지를 소개해 드립니다. 아니 근데 <laughs> 왜 제가 노비 소개를 했는데 갑자기 누텔라 사러 가시는 거죠? <laughs> 오늘은요, 이렇게 마음이 힘들고 스트레스가 쌓일 때, 단 것이 땡길 때 <laughs> 한번 드셔보시라고, 어, 상품 하나 소개해 드렸어요. 오늘, 어, 상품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어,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, 차오차오.